네, 안녕하세요. 자, 2024년 화공직 9급 국가직 화학공학 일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3번 유체 에너지 증가 장치. 2024년 화공직 9급 국가직 화학공학 일반. 3번 문제는 사실 체크 밸브 대신에 터빈을 줬다면 여러분들 당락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겁니다. 근데 제 제자들은 너무 많이 들었죠. 자, 펌프, 선풍기, 송풍기 뭐가 차이냐? 막 터빈을 2번에 넣었으면, 그죠? 자, 봐요. 자, A 압축기고 B 크게 뭐가 있어요? 터빈이 있죠. 그죠? 그래서 압축기에는 펌프와 압축기가 있고 터빈에는 화공연력학 관점에서 보면 팽창기라고 표현을 하고, 뭐예요? 터빈과 팽창기, 이건 협의의 좁은 의미의, 좁은 의미의, 그리고 이건 광의의 압축기, 팽창기. 그래서 여기 졸음 밸브도 해당되겠죠. 자, 선생님이 늘 뭐라 그랬어요? 압축기, 즉 펌프나 압축기, compressor 이런 것들, 또는 팽창기, 터빈은 이거는 압축하니까, 압축하는 게 뭐예요? 전기 에너지를 써서 에너지를 투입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유체 포텐셜 에너지, 즉 이때 위치 에너지 말고 유체 에너지는 당연히 뭐예요? 일을 받았으니까 이쪽이 크겠죠. 그래서 늘 시험에 나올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또 나왔네요. 그 다음 그러면 터빈은 뭐예요? 터빈은 에너지를 생산해내잖아요. 터빈의 목적은 전기 에너지 생산, 그죠? 펌프 같은 경우는 뭐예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을 끌어올리기 위한, 그래서 에너지를 투입해야 되고, 그래서 들어오는 놈이 에너지 하이고 에너지 로우죠. 왜? 일을 했으니까. 즉 에너지 보존 법칙 따지면 인풋은 아웃풋, 아웃풋, 그죠? 그래서 제 제자들은 이거는 당연히 아는 거고. 자, 그래서 출제위원께서 이걸 터빈이나 뭐 이런 거를 넣었어야지 되는데 좀 쉽게 던져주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압축기는 펌프의 정의가 뭐예요? 이거는 화학공학 책에는 없어요. 저 기계공학 책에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펌프의 목적은 유체의 에너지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표, 유체의 압력, 그래서 증가되는 거고. 그리고 뭐 그 기계공학 책에서 이때 펌프는 통과하는 유속이 반드시 증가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말은 큰 의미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만 기억하면 되고, 팽창기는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유체로부터 에너지를 추출.
유체로부터 에너지를 추출. 요게 키워드예요, 키워드. 별표, 별표. 에너지를 추출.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 유체의 압력 감소. 팽창되니까 압력 감소. 얘에서는, 펌프에서는 압력 증가지만 압력 감소. 그래서 요 두 가지가 키워드예요. 꼭 외워야 돼요. 그래서 쌤이 그림으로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근데 지금 시험 문제에서는 니은이야, 니은. 니은이 제일 중요해. 응? 자, 이제부터 잘 보세요. 액체를 이송, 즉 움직이게 하는 거. 어? 액체 이송이 바로 펌프야. 펌프는 액체, 액체, 액체 유체를 하는 거. 응? 그래서 펌프. 그 다음, 그래서 펌프, 그 다음, 여러분들 다 이거 몰라서 다음에 너무 쉽게 내줬어, 출제를. 기체 이송이야. 유송이 아니야. 이송. 기체 이송에는 세 가지로 쌤이 정리를 딱 할게요. 뭐가 있어요? 팬. PAN. 영어도 같이 외워주세요. 개념상. 여기 후라이팬이 아니지. 이거 팬이지. 자, 팬은 뭔가 하면 안 쓸게요. 상대적으로 낮은 압력 상승과 높은 유량을 갖는 기체 펌프. 자, 그래서 뭐예요? 핵심 키워드만 적을게요. 그냥 낮은 압력 상승. 무조건 압축기는 압력이 상승되죠. 상승 and 그 다음에 높은 유량. 상대적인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비교할 때 낮은 압력 상승, 높은 유량. 응? 하는 기체 펌프야, 기체 펌프. 즉 액체가 아니라 기체, 가스. 어? 그럼 팬이 그런 거고, 그러면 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얘. 요거 기계공학 바이블 도서, 기계공학과에서도 유체역학 바이블 도서가 한 두세 개 있어. 그 중에서 정리 제일 잘 되는 거 선생님이 갖고 온 거야. 뭐 여러분들의 기계공학 책 볼 시간도 없잖아. 자, 얘를 보면 천장에, 우리 천장에 고깃집 가면 다 있죠? 천장 팬 이런 거. 그 다음 뭐 주택용 팬도 되고 또 프로펠러 뭐 이런 거. 어? 예를 들으니까 딱딱 오죠? 천장형 팬이나 프로펠러. 그러면 두 번째 송풍기. 송풍기를 영어로 블로어라고 하지. 그래서 영어랑 한국어를 같이 외워야 돼요. 자, 그래서 송풍기 뭐예요? 비교적 중간에서의 높은 압력 상승과 유량을 갖는 기체 펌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냥 중간 압력 and 중간 유량이라고 설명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 화살표 이렇게 할게요. 기체 펌프야. 그 다음, 그럼 예를 들어야지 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예. 어? 예. 자동차의 환기 시스템. 자동차의, 그렇죠? 그 다음, 화로 및 낙엽 청소용 송풍기. 한번 지나가다 얼핏 살다 보면 한 두세 번 몰라나? 낙엽. 그래서 다 이게 바이블 책에 다 있는 거예요. 자동차의 환기 시스템, 그 다음에 화로 및 낙엽 청소용 송풍기에 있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원심 송풍기지. 원심형 송풍기라는데 어떻게 그냥 정의하면 돼? 간단하게 자동차, 그냥 여러분들이 암기할 때는 자동차 환기 시스템 이 정도, 그지? 자동차 내에 환기하는 거. 그 다음 뭐야? 뭐 화로, 어? 화로, 우리 furnace, 응? 화로, 낙엽 청소용, 아, 좀 구차하다, 그지? 낙엽 청소용 송풍기. 응? 그러니까 자동차 환기 시스템 또는 화로 또는 낙엽 청소용 송풍기. 요 정도. 블로어. 그 다음 압축기. 이제 진짜로 이제 공돌이처럼 돌아가네요. 압축기가 이제 뭐예요? compressor. 어? compressor. 요거는 뭐야? 일반적으로 중간 정도의 유량에서 매우 낮은 압력 상승을 갖도록 설계된 기체 펌프. 요거 지울게요. 낮은 압력이에요. 낮은 압력.
아이고, 낮은 압력이 아니지. 일반적으로 중간 정도 유량에서 매우 높은 압력. 높은 압력. 그래서 얘도 기체 펌프예요. 오케이? 일반적으로 뭐 중간 정도의 유량에서 매우 높은 압력으로 압력 상승을 갖도록 설계된 기체 펌프. 그래서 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압축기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공구 써봤죠? 공압, 즉 공기로 하는 pneumatic, 공압 공구나 또 타이어에 공기 주입할 때, 저기 카센터 가면 공기 압축기, 타이어에 공기 넣는 거, 공기 압축기. 응? 추상적으로 외워도 돼요. 공기 압축기. 그 다음에 열펌프, 히트 펌프, 역열기관이죠. 요즘에는 역열기관, 그 다음에 열기관 다 혼용하는데, 열펌프와 냉장고 등의 냉동 압축기. 냉동 압축기. 그래서 얼핏 보면은 얘네들이 유량이 제일 클 것 같지만 아주 이거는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오히려 막 높은 유량은 이 팬이 더 세. 어? 그래서 정리해보면 펌프는 에너지를 추가해 주는 거예요, 시스템에. 추가해 주는 거고, 그리고 압력을 증가시키지. 이거보다 나오는 게 압력이 더 세. 팽창기, 즉 터빈, 예로서 터빈은 그 반대다. 꼭 외워주시고, 이건 뭐 선생님 뭐 열역학 시간이나 어느 시간이나 늘 강조했고, 여기서 이제 키워드는 펌프. 이건 압축 시스템인데 액체일 때, 리퀴드일 때는 펌프고, 기체일 때는 뭐다? 즉 가스일 때는 뭐다? 팬, 송풍기, 압축기야. 얘네들은 기체고 펌프는 액체야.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 유체라고 했잖아. 얘는 에너지 증가 맞지? 압축 시스템, 선풍기, 즉 뭐예요? 팬이 다른 말로 선풍기. 이것도 얘야 사실. 팬 속에 선풍기가 들어가. 뭐 여기 프로펠러 이런 것처럼. 오케이? 그 다음 송풍기, 블로어. 그래서 우리가 엄밀하게 팬과 송풍기 막 구분하기 힘들잖아. 이 천장에 뭐 고깃집 갔을 때 팬 돌아가는 거. 이거는 좀 공업용. 그래서 그냥 느낌적으로 팬보다는 송풍기가 크다. 그냥 이렇게 외우고, 그다음에 압축기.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무조건 여러분들은 암기하시면 되고, 뭐 이거 필기하실 분들은 다시 리플레이 하면 되는 거고, 이제 정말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제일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압축 공정에는 보통 펌프와 압축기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죠? 하는데 이 펌프에는 기체, 액체를 이송하면 펌프고 기체를 전달시키, 움직이게 하면은 뭐예요? 여기 한글로 쓸게 그냥 팬. 네, 또 한글로 쓰려니까 잘 안 돼. 팬. PAN 아니야? 아, 내가 헷갈리나? 팬인가? 그 다음에 블로어, 그 다음에 컴프레셔. 그래서 이거 네 개가 다 압축기인데 얘는 액체 이송, 얘는 기체 이송이야. 그래서 이렇게 표로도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 어? 기계공학 바이블 책에. 자, 보면 여기가 압력이 del P가 이거는 압축이 되는 거니까 압력이 어떻게 돼? 올라가는 거지. 압력 강하가 아니에요. Del P. 그 다음에 부피효소 V의 dot, 부피인데 dot 하면 시간당 유량이잖아. 그래서 이거 equal 그냥 Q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세 개를 비교해서 머릿속에 암기해놔야 돼. 어떤 세 개? 펌프는 액체 유송이니까 아는 거고, 요 세 개. 요거 시험에 낼 수 있어. 예전에 9급? 아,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쌤이 지금 헷갈린다. 자, 여기 보면 그래, FAN이야. 프라이팬 할 때 그 팬이 P 쓰나? 그지? 쌤. 프라이팬 할 때 팬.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팬. 이건 것 같아. 그다음 팬. 그 다음에 블로어. 요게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컴프레서. 그래서 출제위원이 맥케이브 책에서 살짝 modify 하셔서 기계공학 내용을 바탕으로 출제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압력이 높아지는 거, 이거 강하 아니야. 높아지는 거는 팬이 작고 소라고 할게요. 그 다음 얘 medium이야. 원세는 medium으로 돼 있어. 중이지, 중. 컴프레서. 얘가 꼭 기계 같잖아. 컴프레서. 얘가 대로 해야 되나? 마늘 다로 해야 되나? 대로 해야 돼? 마늘 다로 해야 돼? 헷갈려. 자, 이렇게 압력이 컴프레서가 제일 세고, 즉 들어가서 나가는 게 다음 blower fan. 그래서 늘 그 range에 맞는 장비들을 쓰면 되겠지. 그래서 고깃집에서 팬 돌리면 되는데 컴프레서 돌리고 이러면 안 되는 뜻이. 이게 중요해. 이거.